괜찮은 아주 그걸 구강 구조를 갖고 있어.
구강구조. 나 진짜 언어 구사력 아니야. 나 진짜 바른이 30년 보고 싶어서, 아니 솔직히 300년 이상 보고 싶어. 근데 못 보잖아. 우리 30년밖에 우리에겐 남은 시간이 없다라고 난 보거든. 있게 해봐야 40년이야. 어.
이게 원래 사람이 말하면 몇백 년, 몇십 년이고 사람이 믿는 사람이 없어요.
응.
근데 너는 이게 되는 게 뭐냐면은 이 수습을 잘해.
그래. 음. 음. 갑자기.
네가 말을 뿌려놓고 이 수습을 잘하기 때문에 이게 먹히는 거야.
바른아.
아주 그냥 이게 언어의 거의 마술사는 암만 하는데 얘는 뭐 다 하네 그냥.
나 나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나 진짜 바른이 진짜 존경하고, 바른이가 나 살려줬기 때문에 지금 다시 대한민국의 희망을 받기 때문에 지금 가는 거지. 나 솔직히 말해서 대한민국의 안 좋은 그런 표에다가 한 표를 걸었다. 근데 바른이를 만나고 나서 난 바뀌었어. 나는 이제 진짜 좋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될 거야.
진짜 이제 내 속내를 얘기할게.
얘기해줘.
나 원래 이딴 거 얘기 안 해.
얘기해줘, 얘기해줘.
근데 현실적으로, 정말 현실적으로
어허. 어.
지금 약간 알딸딸한데
음.
너가 오는 시간을 봤을 때
음.
이게 말이 안 돼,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네가 올 때까지 우리가 꺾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는 소리야.
야, 그 정도로 지금 판단이 서면, 바른아, 술을 아예 먹지 않는 건 어때? 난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
봐봐라.
응.
근데 그게 그럴 수 있어.
응. 응.
그럼 얘랑 나랑 뭐 하고 있?
아니, 일로 와, 그러면. 좀 애매하면.
걸로 가면 뭐가 달라져?
여기 분위기를 봐봐. 네가 지금 여기서 있어야 될 이유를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서초구에서 안 있었던 것도 아니고 있어 뭐.
응. 응.
뭐 나는 있을 수 있어. 솔직히 말해서.
너 진짜 진심으로 발레 주차 일을 한번 해볼 생각 없는 거야? 몇 년 뒤에 진짜 면허증 취득하면? 진짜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너는 다시 시작하는 거야. 밑바닥에서부터.
한 달에 얼마 버냐?
아, 처음 시작하면은 미안한 얘기지만 네가 하는 만큼이지.
솔직히 얼마?
로드발레 처음 시작하면은 시간당 10,000원인데 팁 받는 걸 네가 잘 관리해야 돼. 근데 그 팁 때문에 그 돈을 훔쳐가지고 걸려가지고 예를 들어서 신임을 못 받아서,
그딴 건 안 해. 나는 제대로 된 것만 해.
아, 물론 몇천 원 정도 이렇게 가져가는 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이제 추후에 건물,
그래서 네가 가능성을 보기에는 나는
넌 돼. 넌 될 놈이야. 너 근데 내가 솔직히 내가 왜 약간 떨었는지 알아?
왜?
너 술 많이 먹잖아.
난 일할 땐 안 먹어.
아니, 일 안 해도 안 먹어야 돼. 왠지 알아?
건물 주인이 건물 관리를 맡기는 때가 올 거야, 너한테.
근데
금 논하는 거야. 그러면은 근데 그 상황에서는 만약에라도 이제 깨어있지 않으면, 나 물론 자는데 깨거나 그러진 않고.
아, 그거는 근데 나중 얘기고 지금 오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라고.
아, 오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이게 습관 패턴이 연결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건물 주인을 만났냐 안 만났냐 이거 있죠.
그러니까 오늘 너한테 갔어.
응. 어.
네가 9시 반까지 우린 기다려야 돼.
기다린다라기보다 이제 여기를 본다라고 하면 아예 나쁜 말인.
아니야, 현실적으로 기다리는 거잖아, 우리는.
근데
너가 뭐 너는 그렇게 원하지만 우리는 기다리는 거잖아, 너를.
아니 근데 거기서 취해가지고 친구 못 보는 것보다는 여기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너를 보기 위해서 기다렸어. 아, 그건 뭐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어떻게 뻐기면 너를 볼 수 있겠지.
어.
그 다음이 뭐야?
말했잖아. 같이 얘기 나누고 여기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네가 한번 느껴봐. 내가 지금 얘기하고 제시하려고 하는 게 뭔지 너는 이제 느껴야 될 거 아니야. 응.
사람은 뭐든 자기가 좋아하는 보상은 있어야 돼. 알잖아.
그러면은 바른아, 오늘은 네가 그 정도까지 혜안을 가지고 있는 친구면
응.
혜안을 가지고 있는 친구면
솔직히 너한테 바라는 거 없지만
응.
나는 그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야. 우리가 가서
응.
뭔가 쌈박한 게 있냐?
아까 쌈박한 게 오늘 하루는 뭐 특별히 없을 수도 있어. 마사지로 끝날 수도 있지. 근데
너 우정부 안 오고 끊어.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바른이 네가 그 의정부에서 그냥 우석이랑 술 먹고 집에 가서 흥청망청 그냥 술 먹고 끝내고, 아 그래 오늘 하루도 그냥 지나갔다 이런 쌈박함으로 그냥 살자 이럴 거면, 이럴 수 있는 존재면 거기서 그냥 있어도 돼.
어, 응, 응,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너가 술을 안 먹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냥 얘기했던 것 뿐이지 다른 건 없어. 내가 몇 달 동안에 너의 얘기를 듣고 계속 그래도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해서 있었던 거는 주변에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들을 계속 듣고, 물론 내가 잘못된 판단을 했다고 반성하고 교훈도 얻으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갔었기 때문이거든.
응, 응,
여기서 지금 네가 만약이라도 그 옆에 있는 그 친구 때문에 술을 또 먹고 하루를 또 그렇게 저버리고 몸을 다치게끔 만들면 내가 봤을 때는 너도 25년이야.
응. 너를 만나면은 그게 치유가 돼?
아니, 치유가 되고 이런 걸 떠나서 그 옆에 있는 친구보다는 좀 더 나을 수 있는 판단을 네가 스스로 하겠지. 물론 나한테 오지 않아도 돼. 네가 지금 당장 바로 집에 들어가서 내가 뭘 할까, 내 인생의 그래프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순간을 만든다면 나한테 오라고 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한테 가면은 그게 뭐 정해지는 거야?
아니, 정해져 있는 건 없고 네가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야. 지금 여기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 네가 상태를 보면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돈을 버는구나. 이거를 조금 더 깨닫게 되면, 나는 봤는데 너는 이제 못 본 것도 있다 했잖아, 저번에. 그리고 네가 여기 서초 왔었을 때도 느꼈다라고 하지만 또 다른 느낌도 내가 또 혹시나 또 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네가 스스로 깨닫는 거라서 일단 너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으면 내가 그냥 갈게. 좀 이따 전화를 할게. 근데 이렇게 전화를 끊고 나면 난 되게 아쉬울 거야. 바른이 너에게 바랬던 거는 너는 이미 깨닫고 있고 서서히 느끼고 있는데 지금 우석이랑 똑같아지려고 하는 모습이 난 너무 슬픈 거야. 그것뿐이야. 예전에 너 나랑 통화했을 때, 예전에 나랑 통화, 얘기해줘.
네가 참 모르고 있는 게 있는데 나는 우석이랑 똑같이 해주려는 게 아니고
응.
원래 나야 이게.
진짜로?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진짜로 너 그럼 바른이 너 술 먹고 맨날 그렇게 흥청망청 놀고 막 했던 게 너야?
응.
너 10대 때도 그랬어?
그럼 지금 30대든 40대든 지금 똑같이.
너 유년 시절,
근데 다만 너를 보면 느끼는 게
응, 응.
정말 열심히 살고 있구나. 내가 너한테 본받을 점이 있는 거지. 그때 내가 살아왔던 거는 그랬어.
그러면 10대 초중반에는
원래 그렇게 살았어, 난.
10대, 10,
나는 그렇게까지 네가 자꾸 물고 늘어지면 나는 부모님 얘기할 수밖에 없어. 나도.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어머니 아버지한테 버림받았어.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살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했어.
나는 노력을 안 했어. 난 지금 이제 정신 차렸거든.
그러면 나한테 올 수 있는 방향이나 너 지금 바로 집에 들어가서 술 안 먹고 정신 차리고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랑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는 나한테 오는 게 맞아. 왠지 알아?
왜?
조금이라도 여기에 있는 이 신식 상황을 네가 느껴야 돼. 여기가 지금 사람 사는 게 거의 비슷한 느낌이잖아. 너도 서초 와봤다고 했고 강남에서 왔어 있었다 했잖아.
응.
근데 그 흐름을 네가 좀 느끼면은 아, 내가 지금 건물 주인분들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돈 있는 사람들이랑 연결돼서 내가 좀 잘 살아야 되는 이유를 조금씩은 느끼게 되는 순간이 또 올 거야. 나는 솔직히
내가 느끼는다고 방향이 정해질까?
너의 그 연결의 영역이 이제 점점 이제 집합이 달라질걸? 이게 교집합이라고 하나? 이게 그런 식으로 연결될 거야.
교집합은 알지.
이게 합집합이랑 연결되고 너에 있는 집합 속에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랑 굉장히 잘.
근데 오늘은 놀자며, 네가.
그래, 나는 그래서 네가 술을 좀 덜 먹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방향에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서 나이트를 가져간 거야. 나이트는 술 먹고 노는 분위기가 아니잖아.
나는 아직은 모르겠다.
그래, 그럼 오늘은 좀 그렇게 살아. 그러면 나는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오늘은 그러면 안 보는 걸로 할까? 아니면 내가 글로 가기 전에 전화를 한번 해?
일단 내가 그 뱀을 바꿔줄게.
아니야. 걔랑은 영화 통 뭐 연결할 필요 없어. 그냥 내가 좀 이따가 전화를 한번 해보고 그렇게 지내.
뭐가 필요가 없어.
너는 옆에서 그러면 안 돼. 너 바른이 내가 좋은 쪽으로 이끌려고 하는 거 너 뻔히 알면서 어떻게 말해 그렇게 하냐? 너 내가 그렇게 싫으냐? 내가 너한테 그렇게 잘못했냐? 난 평생 너한테 미안해서라도 내가 진짜 어떻게든 쓰고 쓰려고 하고 챙기려고 하고 술 먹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너는 나 정신 취급, 병자 취급하잖아.
네가 언제 널 정신병자 취급해.
저번에 너 나한테 정신 나간 새끼 할 때 나 진짜 눈물이 막 나더라. 내가 솔직히 친구한테 내가 물론 내가 건설 현장에서 너무 슬프게 내가 진짜 몸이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내가 너한테 SOS 두 번 쳤는데 그래 그냥 이따 와 해가지고 그렇게 일이 커질 줄은 나 상상도 못했지만 그 뒤로 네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랑 모든 것들이 나는
네가 생각했을 때 아니야?
그럼 어, 음.
아니, 그러니까 봐봐. 뭘 이게 말이 너무 길잖아, 너는. 한 번 말하면 짧게만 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짧게 얘기할게. 아, 미안해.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해줄까 그러면?
우정부
의정부 가면 너 술 취해 있는데 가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
뭐 의미가 있어?
그럼 가서 만약에 술 취한 거 내가 뒤치다꺼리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렇게 평생 나는 인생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 난 그러긴 싫어.
아니, 네가 말을 해. 뭐 어떻게 하고 싶어?
너 솔직히 거기서 김선만 생각을 조금이라도 할 것 같아? 짧게 얘기했잖아. 짧게, 짧게 네가 짧게 하라고 짧게 했잖아.
눈꽃만큼 얘기해줄걸?
<laughs> 눈꽃만큼 얘기해봐. <laughs> 느꼈어, 얘기해봐. 네 입으로 직접 한번 얘기 한번 해봐.
딱 정하자. 왜 우리가 상무 가면은 너 우리가 다 가면은 다 케어했을 수 있어.
솔직히 너는 20만 원 내야지.
나는?
어.
오케이. 20만 원 내놓으면 뭐 상관없는데 가면은 돼.
그래, 그렇게 하자. 20만 원 네가 내고 룸 대신에 야 추가 비용 이런 거는 네가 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먹지 말고. 야, 우석아, 거기 가는 이유가 뭐야? 딱 그거 하나만 뭐 본질을 한번 정해놓고 가자.
아, 잠깐만. 그러면 의정부로 와, 그냥.
어. 야, 뭐야, 갑자기 또.
아, 의정부로 와.
그럼 뭐, 몰래.
다 낼 테니까 그냥 의정부.
이거 봐, 이런 식이야. 내가 지금 너 돈 때문에 내가 지금 너 거기다가 내가 지금 널 집 놔둘 것 같니?
아니, 아니, 그냥 여기로 와.
이거 봐, 이런 식이야. 너는 돈 때문이라고 생각해. 내가 그럼 내가 상봉 내가 쏠게. 너 대신에 얘기하는 거야. 너 바른이 진짜 술 먹이지 말고 너 술 먹지 마. 그러면 됐잖아. 아, 많이 먹지 말라는 뜻이야. 막 그러니까 여성분들과 조우하고 얘기 나누고 이거를 연습해야 돼. 너는 지금.
아, 우선 알겠으니까 하면 여기로 와봐. 내가 다 쏠게.
아니. 야, 나 진짜. 나 너보다 돈 더 많아.
돈 쓰지 말고.
나 돈 요번에 저 주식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근데 니 그렇게 힘들게 번 돈을 내가 어떻게 쓰냐.
야, 그럼 너는 그 오토바이 배달해가지고 눈 그렇게 맞아가면서 그 70만 원 벌었다고 자랑할 때 난 그날 180만 원 벌었는데 그럼 나는 그럼 너한테 뭐라고 해야 되냐? 너 오토바이 배달 그렇게
야, 아이, 아이, 그냥, 아, 어떻게 할 거야, 그래. 그래서 네가 원하는 건 뭔데?
너 술 많이 안 먹고 놀 수 있게끔 하는 게 내 마음이야. 하루라도 네가 더 건강하게 살길 바라는 마음. 너는 내 마음을 아직도 모르는구나. 너는 좋은 연인 만나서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잘 되고 있는데
아이, 시끄러워. 아이, 진짜.
뭐 말만 하면 시끄럽대. 너는 항상.
아, 너 시끄럽게 말하냐, 왜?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이렇게 얘기할게. 우석이, 널 존경하는 친구로서
아니, 아니, 우선 어떻게 하고 싶어?
말만 하면.
빨리 말해. 아이,
아니, 빨리 말하는데 너는 내가 말을 하면 끊잖아. 시끄럽다 그러고 그럼 내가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아, 질질 끌지 말고 빨리 말하라고. 어떻게 하냐고.
그럼 너 지금 와. 너 일로 와. 서초동으로 와.
서초동으로 오라고.
어, 거기서 술 먹는 거 딱 끊고 일로 와서 여기서 같이 어울리고 있어. 그냥 그리고 술 많이 먹지 마. 그럼 너 갈 수 있어? 안 하잖아. 내가 얘기하면 너 안 하잖아.
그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안 돼. 지금 안 돼. 그러니까 너한테 의정부로 오라는 건데.
갈게. 그러니까 내가 간다고 네가 말하는 대로 어떻게 해줄까 했을 때 나는 내가 너한테 오라고 했는데 너는 안 오잖아.
너 오면은 내가 언제 안 갔어? 나 갔잖아.
아니, 그런 잠깐 찰나의 순간 동안에 재밌었지만 우리가 같이 만나서 3시간 4시간 같이 어울리면서 놀고 아니면 하루를 같이 잘 지내면서 얘기도 좀 하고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 우리가 한번 해보자. 뭘 해.
아이, 그런 개소리는 하지 말고. 아이,
그러면 짜장면 그냥 뭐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짜장면 사주는 내 마음은 그럼 좋았겠냐? 그 잠깐 만났던 그때가 그 순간이.
아이, 근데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딱 단독적으로 와라. 그래, 좀. 취했다?
이거 봐. 취했잖아. 벌써 취했는데 지금 내가 지금 너희한테 가면은 너는 나 만나지도 않고 또리 저기 또리 소리라고 하는데 또리도 자기 영역의 삶을 열심히 살아.
아, 우선 알았어.
뭘 알아?
미안하다.
뭘 알아? 뭘 알아? 이미 정신 나간 놈 됐고 지금 개소리 하는 놈 됐는데 뭘 미안해. 이미 해놓고는 지원이 앞에서는 쌍욕 욕하지 말라고 그렇게 나한테 이상한 얘기 하지 말라더니 지원이 결국은 놓쳐가지고 지금 이게 뭐냐.
아, 몰라. 아, 이거 뭐 이상한 얘기를 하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하자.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자.
어,
제안을 내가 한번 해볼게.
오케이.
너한테도 좋고 나한테도 좋은 유익한 제안인지 한번 들어봐봐.
음.
바른이는 당연히 우리와 함께 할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바른이를 극하게 잘 모셔야 돼. 왜냐? 바른이는 깨어있는 친구야. 오케이? 듣고 있니, 바른아?
얘기하지 말고,
응.
안 듣고 있어, 얘.
왜 안 듣고 있어? 내 얘기를 들어야지.
안 들려.
아, 안 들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 네가 한번 잘 얘기 한번 해봐.
아, 오케이.
뭐.
들리게 해줄게.
스피커폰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얘기해.
얘기해. 지금 들리고 있니? 지금 바른이 혹시 들리고 있니?
어.
우리 바른이 정말 고맙다. 이렇게 대답도 해주고, 진짜 우리 바른이랑 우리 우석이가 있어서 내가 이제 살아있는 것 같고, 정말 우리 우석이가 옆에서 바른이를 챙겨줘가지고 내가 지금 바른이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플러스 나도 바른이를 챙기고 싶고 우석이를 챙기고 싶고, 근데 바른이 너도 알겠지만 우석이가 한 번씩 뱀이 될 때가 있잖아. 그래서 조심스럽긴 한데 만약이라도 나한테 유익하고 좀 좋은 혜택을 줄 수 있는, 너희들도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아, 어쩌자고 그래서 오늘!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이 세 가지 안 중에 네가 이제 여기 서초동 오는 건 좀 별로라고 하고, 이제 우석이도 보니까 별로라고 하는 것 같고, 나도 솔직히 원하지 않아. 너희가 여기까지 오는 거.
우리가 서초동 가면 뭐 어떻게 해줄 건데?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일단 들어볼게. 일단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긴 하지만 나는 지금 당장 내가 바라는 것과 너희가 바라는 게 다르다고 생각해.
우리가 바라는 거? 여자와 잠자리.
아이고, 마사지 가자고. 그러니까
알았어.
뭐야, 끝이야?
여자도 해주고 잠자리도 해준다는데 뭐 내가 뭔 말을 더 하니.
그래, 그럼 가자. 그럼 뭐
먹을 거는 우리가 알아서 하면 되고.
그래, 뭐 그것도 좋지. 뭐 우리
뭐 더 있어야 돼? 뭐 너한테 뭐 바랄까? 어?
아니 그런 모든 것들을 일단 여기서 좀 즐기면서 좀 좋은 마사지뿐만이 아니라 좋은 우리 미래,
응. 참, 한 가지 말하자면 우린 거기서 막 이렇게 좋은 데를 간 적이 없어.
좋은 데라고 해봤자 뭐 얼마나 좋겠니? 그냥 좋은 여행만.
서초가 뭐 다르겠지 뭐.
아니야, 서초도 똑같아. 여기는 뭐 크게 별반 다를 거 없다. 뭐 여기랑 거기랑 크게 다를 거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
그러니까 기대를 하는 게 아니고
음,
어차피 여기 있어도 똑같은 건데 거기 가면은 더 이게 금액이 올라간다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음, 음, 음,
근데 너가 지금 일하는 것도 좀 그런데 우리가 뭐 거기까지 막 하는 것도 미안한데 네가 막 해주겠다고 하면
음.
할 수밖에 없지 그거는 당연히.
그래봤자 뭐 마사지 해봤자 뭐 태국 마사지 정도야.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게 대단하거나 그런 건 없어.
아 그래 뭐 너 왜 또 겸손해졌어? 그게 아니고 너
<laughs> 겸손해졌어.
아니, 또 보고 싶으니까 가는 거겠지, 당연히.
그거지.
근데 이제, 그만한, 약간, 그거는 있어야 되잖아.
아, 날 만나러 오면 그만한 정도의 제공과 혜택은 받아야 된다.
어, 네가 와도 똑같아.
내가 어떻게 받아 너희한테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내가 너희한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은 너랑 나랑 뭐 별로 안 친해서 막 이런 거지만, 나중에 친해져가지고 막 이거 뭐, 그거 아니면은 그렇게 가는 거고, 너 나랑 친해, 너 공장비 거였잖아.
너는 건축가 아니었니?
어.
근데 중간에
전혀 뭐, 같은 뭐, 부류긴 한데,
부류이긴 한데. 아니, 나 우석이 덕분에 너란 좋은 친구를 알게 된 거지.
아무튼 뭐, 아무튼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아, 이거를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구나.
아, 확실하게 얘기 안 하는 게 난 더 좋지. 아, 진짜로.
바나, 그, 왜,
왜? 나는 확실하게 얘기 안 하면 내가 더 어떻게 너가 어떤 놈인지를 더 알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 바른, 우리가 나를 뭐, 안 좋게 봐도 상관없어. 나는 이 제시라고 한다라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들은 이 발레 주차위를 되게 쉽게 생각을 하잖아.
어. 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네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
음.
너랑 막 이렇게, 너가 입장을 진짜